녹화지?
지금 올라가는 거 예능 몬스터에.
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와?
아니, 지금 멀어. 어, 충분히 멀어.
멀어 멀어.
어. 저 뒤로 가서 하자. <laughs> 지금 다 지금 다 들어가는 거 알지?
이게 뭐야? 아, 그래?
어.
이게 뭐야 이게?
스탑.
왜 backstep을? 아, 배 아파. 아, 급체했어요, 급체. 제가 지금 어제 집밥 먹고 체해가지고 지금 출장길이 쉽진 않은데 왼쪽에 보이시는 항공편이 제가 탈 비행기고요. 저를 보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애써주시고 힘써주시고 또 노력해주고 계십니다. 그리고 제가 출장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후원도 해주시고 덕분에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9월 중순부터 10월까지 한국에 일주일 있고 일본에 2주일 이상 있는 스케줄이 되었습니다. 감사해요. 전 집이 좋은데 자꾸 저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.
그거 말고 아까 소리 어떻게 된 거야?
아, 소리는 이 핸드폰이 맛이 갔어. 그걸로 찍으니까 안 되더라고. 다른 어플로 찍으니까 소리가 들어가고.
아, 아.
그때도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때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 한 거예요. 아, 배 아파. 체해가지고 소화제 먹었어요 지금. 화장실에 가야 될지 몰라 지금. 진짜로. 카메라 돌릴 때가 아니라니까.
지금 내려온 발.
급체한 사람이 발.
들어갑시다.
아, 예, 들어가시죠.
이제 몇 시간 남았지?
이제 15시니까
1시간 남았나?
아, 1시간 남았네. 1시간.
1시간 남았다.
탑승까지는 30분 남았네요.
그래요.
자. 아, 공항에서 떨어질 것 같아. 아, 진짜로 연기가 아니야. 배가 너무 아파.